합성 함수의 연속을 해봅시다. 문제가 뭐냐면 fgx가 이렇게 있을 때 fx의 그래프가 이거고 gx의 그래프가 이거예요. 이때 이것을 합성한 얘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가 확인하시오. 이게 문제예요. 그러면 극한값을 먼저 구해보자. 자, x가 마1에 갈 때 오른쪽에서 가요. 그런데 여기 gx를 먼저 해야 되겠지. 그럼 gx를 보자. 마1에 가는데 오른쪽에서 가면 이렇게 1을 향해서 올라가네요. 이건 올라가는 1이야. 1을 향해서. 이제 f를 해야 되겠지. 이제 f는 1을 향해서 왼쪽에서 가는 거지. 그럼 여기로 와요. 1을 향해서 왼쪽으로 오면 얘는 0을 향해서 가죠. 그럼 얘는 0이겠다. 그 다음에 왼쪽 좌극한을 해요. 마1에 가는데 왼쪽에서 간대요. 그럼 일로 와서 마1에 가는데 왼쪽. 이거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을 유지하면서 마이너스 1에 가는 거지. 그럼 요렇게 쓰기로 했지? 마이너스를 유지하면서 마이너스 1에 가요. 이럴 때는 뭐였어요? 이게 함수값이었지. 그럼 f-1, f-1은 여기 보니까 0이네요. 그럼 얘는 0이야. 그러면 좌우 극한이 같으니까 얘는 극한은 존재하죠. 이제 연속 조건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돼요. 그럼 이제 함수값을 해볼까요? 그럼 fg-1, g-1은 뭐예요? 여기 0이네. g-1이 0이니까 0을 대입하면 f0, f0은 또 여기서 1 나오네. 그럼 이건 1, 안 되겠다. 요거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네요. 그러면 얘는 마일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여기 F와 G를 살짝 자리를 바꿔 봅시다. 요 뒤엔 양쪽은 똑같아요. 여기 GF로 바꾼 거야. 이제 이 함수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가? 이게 질문이야. 그럼 또 해볼까요? 자, 마일에 갈 때 오른쪽에서 가요. 근데 이번에는 F를 먼저 해야죠. 자, F를 먼저 할 거야. 마일에 가는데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면 얘는 뭐예요? 0에 가까이 가네. 그럼 얘는 0에 가까이 가요. 근데 위에서 내려오는 거죠. 위에서 내려오면서 0에 가까이 가요. 그럼 이렇게 쓰지? 자, 오른쪽에서 0으로 간다를 G를 해볼까요? G. 여기 오른쪽에서 0에 가면 어때요? 점점 1을 향해서 가죠. 얘는 극한값이 1이겠다. 그 다음에 좌극한을 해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1에 가는데 왼쪽에서 간다. 그럼 fx를 먼저 해야지. 자, 왼쪽에서 마일을 향해서 가면 여기나 여기나 똑같네. 0을 향해서 내려오는 거네요. 이건 답이 똑같겠지. 이게 똑같아요. 그 다음에 함수값을 해야 돼요. 그러면 f-1, F-1은 0이네. 그럼 F-1이 0이야. 그럼 0. 그럼 G0은 여기서 보니까 G0은 1이네요. 자, 이건 똑같네요. 자, 좌우가 극한이 같아서 극한값이 존재하며 함수값이 1인데 세 개가 똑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좀 문제를 바꿔볼까요? 자, 이제 문제를 바꿨어요. FGX 합성이야. 얘는 2에서 연속인가? 이게 질문인데 F와 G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요. 그럼 역시 똑같이 한다. 이제 X가 2에 갈 때 왼쪽에서 갈 때 그럼 요거 GX를 먼저 해야죠. 자, 왼쪽에서 2에 간다. 그럼 요렇게 뭐야? 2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지. Y값이 요거야. Y값 2를 향해서 아래에서 올라가고 있죠. 아래에서 올라가는 2예요. 그럼 이제 F를 해야지. F는 아래에서 올라가는 2니까 여기 보니까 2를 향해서 가네. 그럼 얘는 1이에요. 그 다음에 우극한이야. 2를 향해서 오른쪽에서 간대요. 여기에서 오른쪽에서 2를 향해서 올라가네요. 아래에서 2를 향해서 이게 1이야. Y값 2를 향해서 아래에서 올라가고 있죠. 그럼 올라가는 1이야. 이제 F를 해야지. 올라가는 1 좌극한이야. 일로 오면 이렇게 해서 1이네요. 이게 1이야. 그러면 극한은 존재하죠. 이제 함수값을 비교하자. FG2는 G2가 여기 G2는 2네요. 이게 2예요. 그럼 이제 F2는 요거 1이네요. 됐네요. 자, 극한과 함수값이 같으니까 얘는 x는 2에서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도 살짝 바꾸어 볼까요? FG를 GF로 바꾸어 봅시다. 요거 그래프는 똑같은 거예요. 요놈은 x는 2에서 연속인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러면 x가 2에 갈 때 왼쪽에서 갈 때 이번엔 f를 먼저 해야 돼요. 왼쪽에서 2에 가면 2를 향해서 y값이 2를 향해서 올라가죠. 올라가는 1이야. 그럼 여기는 올라가는 1을 해주면 이건 2가 2를 향해서 올라가죠. 이건 2가 되겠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2에 가면 f는 오른쪽에서 2에 가면 이건 뭐예요? 2를 향해서 내려오죠. 2를 향해서 위에서 내려와요. 그럼 이건 내려오는 1이야. 그럼 이제 g를 할 때 우극한을 해야 되겠지. 2를 향해서 내려오니까 2를 향해서 내려오면 얘는 1이겠다. 극한값이 1이에요. 그럼 이게 좌우가 다르니까 이건 극한이 없으니까 어차피 할 필요도 없는 거지.
이건 불연속이야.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함수값을? 함수값을 해보면 f2는 1이에요. 이게 1이야. 그러면 g1은 여기서 2네요. 이렇게 해서 어차피 여기에서 극한이 없으니까 얘는 2에서 불연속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해볼게요. 이렇게 fx가 있어요. 그럼 얘는 x는 마일에서 연속인가 라고 질문했어요. 그럼 역시 이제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은가 얘를 비교해야 되는데 먼저 극한을 구해 봅시다. 그럼 x가 마일에 갈 때 오른쪽에서 가요. 그러면 f는 보니까 마일에서 갈 때 오른쪽 이렇게 내려가네. 여기 마일을 향해서 내려가요. 위에서 내려가죠. 그럼 내려가는 마일이야. 그럼 다시 f를 또 해야지. 내려가는 마일, 마일, 똑같네 이거. 이거 마일이네요. 이거 마일이야. 그 다음에 왼쪽에서 갈 때 f는 요거 또 마일을 향해서 내려가네요. 이거 또 내려가는 마일이야. 그럼 얘 똑같지? 요거 똑같겠다. 이제 함수값만 비교하면 돼요. F 마일은 0이네요. F 마일은 0이야. 여긴 빵꾸가 나고 여기 있잖아. 얘는 0이야. 그럼 다시 이제 F0은 보니까 1 나오네요. 됐네. 안 되겠네. 요 좌우 극한은 같아서 극한은 존재하지만 함수값과 다르네요. 그러면 얘는 마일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합성 함수의 연속을 해봤어요. 여기까지.